다른 자전거 속도계 못 팔게 생겼습니다. 망했어요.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지금 현재 자전거 속도계에 거의 핵폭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지피 스포츠에서 나온 IGS 육삼공 모델이 엄청난 가성비에 엄청난 기능으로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자, 이 회사에서 너네들 이제 다른 속도계는 못 팔 거야 라고 하면서 만들어낸 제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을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BSC 이백입니다. 자, 이 제품 제가 오늘 리뷰해 드릴 예정인데요. 이 상품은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에 얼마나 많은 기능이 있는지 한번 저랑 보시도록 하시죠. 일단은 이게 실제 제품의 크기예요. 보시다시피 지도가 나오죠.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을 이렇게 열면 제품이 들어있고요. 화면 생각보다 상당히 크죠? 이 점 오 인치라고 합니다. 제품 뒤에 사용 설명서와 그리고 핸들에 또는 스템에 장착할 수 있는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 버튼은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실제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켰어요. 자, 한글로 나와 있습니다. 일단 한글이에요. 위아래 돌려보면은 메뉴들이 나옵니다. 자, 트레이닝, 내비게이션 보이시나요? 라이딩 모드 요렇게 있고요. 일단은 어떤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쭉 읊으면 너무 많아서요. 가장 핵심적인 몇 가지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모든 센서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드, cadence, 심박, 음, 뭐 스마트 트레이너, 파워 미터, 그리고 나는 디아이 투 써요. 네, 디아이 투 되고요. 저 스램 이 탭인데요. 당연히 이 탭 됩니다. 자, 이렇게 모두 다 연동이 되고요. 아쉽게도 아직 레이더는 안 됩니다. 그리고 e-bike도 지원이 안 돼요. 네. 그리고 런타임이 삼십 시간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삼십 시간이면 하루 종일 타고도 반나절을 또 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제품은 방수 등급이 아이피엑스 칠입니다. 완벽한 방수를 거의 보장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중 라이딩을 했을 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 그리고 얘도 full 지엔에스에스 인공위성, 그냥 쉽게 얘기해서요, 인공위성, 모든 인공위성을 다 통틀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치 정확도, 고도 정확도 이런 것들이 아주 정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GPS 속도계는 속도가 정확하지 않아 라는 편견을 깨버릴 수도 있을 만큼 정확도가 높은 그런 인공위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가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아쉬운 건 뭐냐면요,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이 화면에 표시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 그 데이터 필드까지도 당연히 내 맘대로 커스텀을 할 수가 있고요. 무려 한 페이지에 여덟 개씩 넣을 수 있고 여덟 페이지를 줍니다. 그래서 총 육십사 개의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 어우, 그거 다 보지는 않죠. 내가 원하는 거 크게 크게 보고 싶은 것들만 선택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제품도 당연히 스마트 알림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핸드폰과 연동을 해 놓으시면은요, 전화, 문자, 카톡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연동이 가능한 그런 앱들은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라이딩 중에 누구에게 전화가 오는지, 누구에게 어떤 문자가 왔는지, 지금 친구들이 지금 삼겹살을 먹고 있는데 나만 빼고 먹고 있는지 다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라이딩을 하다가 바로 돌려서 시키더라 그러면서 달려갈 수 있다라는 <laughs> 얘기죠. 그렇게 해서 내가 굳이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핸드폰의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동 백라이트 기능이 있습니다. 해가 뜨는 시간, 해가 지는 시간에 맞춰서 자동으로 백라이트를 켜고요. 자동 슬립 기능이 있어요. 또 가만히 냅두면 지 혼자 꺼지고요. 충격이 오면 다시 켜지고요. 라이딩 중간에 갑자기 속도가 영이 되면요, 지 혼자 멈췄다가요, 다시 출발하기도 합니다. 와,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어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육삼공에서 없는 기능만 얘기해 드리는 게 더 빠를 정도예요. 그리고 네비게이션 또한 굉장히 사용하기 쉽습니다. 육삼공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식은 죽 먹기예요. 저와 함께 그러면은 이 제품의 앱으로 한번 들어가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기의 전원을 켰습니다. 기기의 전원을 켜고, 어, 핸드폰에서 IGPSPORT 앱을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왼쪽 상단에 있는 디바이스 추가를 누르시고요. 아이지에스 시리즈, 비에스 시리즈 이렇게 있는데 비에스씨 시리즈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비에스씨 이백이라는 모델명이 나옵니다. 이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연결이라는 글씨가 나옵니다. 연결을 누르면 페어링이 뱅글뱅글뱅글뱅글 돌고 있죠. 페어링을 합니다. 기계를 등록할까요? 등록해주세요. 저는 연결을 했어요. 연결해서 연결이 성공이 되었습니다. 연결 성공이 되면은 어, 디바이스에 어, 빨간색 점이 있네요. 어, 그리고 펌웨어 탐지에 빨간색 점이 있네요. 펌웨어 탐지를 눌러보니 벌써 새 버전이 나왔어요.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는 새로운 기능들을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것도 앱을 들어가기만 하면은 새로운 기능들을 항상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음, 영어네요. 웹사이트에서 업그레이드를 하십시오. 야, 업데이트를 바로 진행합니다. 여기 와, 자, 업그레이드가 성공이 되었습니다. 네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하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일단 지도를 만드셔야 합니다. 지도를 만드는 거는 카카오맵으로 가셔서요. 카카오맵에서 내가 갈 곳을 찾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북악 팔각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위에 상단에 자동차, 버스, 사람, 자전거, 자전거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경로가 나오게 되고요. 이 경로를 클릭하시면은 이쪽에 지피엑스 파일 저장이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이 지피엑스 파일 저장을 눌러서 어, 이렇게 북악 팔각정, 네, 팔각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하시면은 바로 지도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지도를 다시 아이지피 앱으로 들어가셔서 경로 파일 가져오기를 누르시면은 최근 파일에 북악 팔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북악 팔각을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뺑글뺑글뺑글뺑글 돌다가 업로드 성공이라고 뜹니다. 그러면 맨 위에 북악 팔각이 있죠. 북악 팔각을 누른 후에 기기로 내보내기를 누르십니다. 기기로 내보내기를 누르면은 바로 이 기기로 넘어오게 되고요. 바로 라이딩을 하실 예정이라고 하시면 탐색 활성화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바로 내가 가고자 하는 경로를 알려줍니다. 나중에 라이딩을 하실 예정이면은 기기로 내보내기를 누르시고 내비게이션에서 주행 기록을 확인하시면 거기서 선택을 해서 경로를 시작할 수 있고요. 지금 내가 현재 북악 팔각으로 갈 예정이다라고 하면 탐색 활성화를 누르시면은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부터 가고자 하는 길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B, 비에스씨 이백도 음, 타사 앱 연결이 가능합니다. 타사 앱 연결을 선택을 하시면 스트라바, 트레이닝 픽스 당연히 자동으로 업로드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디바이스에서 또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페이지 설정이 있습니다. 페이지 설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내가 원하는 페이지들을 커스텀을 할 수가 있어요. 편집을 눌러서 X 표시를 눌러서 여기에 내가 쓰고자 하는 또 뭐 이런 것들을 직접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기기의 페이지가 변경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기기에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알림 기능을 활성화하면은, 와, 많아졌네. 엄청 많아졌네요. 수신전화, 메시지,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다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앱에서는 다양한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을 다 설명하려면은 저와 우리 구독자님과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니 나머지는 저희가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또 자세한 내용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 또한 가민 마운트와 함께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가민 마운트가 있으시면은 그냥 그대로 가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시적인 이벤트이지만요, 육삼공과 비씨에스 이백을 구매하시는 <laughs> 짠 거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전화가 왔어요. 알림이 오네요. 소리를 끄려면 누르면 꺼집니다. 한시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지피 스포츠의 육삼공과 비씨에스 이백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 리뷰를 달으시면은요, 상당한 액수의 스타벅스 쿠폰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비씨에스 이백 또한 커피를 여러 잔 드실 수 있는 쿠폰을 제공을 한다고 하니깐요. 어느 매장에서 구매하시던 내가 육, 아, 그러니까 IGPSPORT 제품을 샀다라고 하시면은 본사에 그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린 링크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쿠폰을 보내드릴 거라고 하네요. 자, 자, 이렇게 막강한 속도계가 시즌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시즌 시작하시면서 속도계를 새로 하나 구매를 해보시려고 하셨던 분들께서는 심사숙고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재밌는 제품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객관적으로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전거 총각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